로제트 끝에 아주 새빨감이 너무 예쁜 아이랍니다. 연색이 바닐라 빈스요. 그죠? 연속은 이렇게 보면 에케베리아 쪽 아이 같고요. 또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뭐 라울이나 로치 같은 세덤류 같기도 하고요. 아리송한 아이랍니다. 근데 연속은 특징이 이렇게 뒤태가 더 예쁘거든요. 이렇게 뒤태를 보시면 입 뒤, 입장 뒷면이 완전 실, 실핏줄이 터졌잖아요. 아! <laughs> 뒷목을 꽉 잡았나 봐요. 그죠? 이렇게 실핏줄이 터져서 굉장히 예쁜, 나름 개성 강한 얼굴의 아이랍니다. 로제트의 형식을 보면, 촘촘함을 보면 에케베리아 쪽을 너무 많이 닮았잖아요. 그죠? 근데 전체적인 느낌은 늘어짐도 예쁘고요. 늘어짐도 예쁘고 기저 부분에서 자구도 잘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세덤 쪽의 아이를 많이 닮은 것 같아서 아리송한 아이랍니다. 연석이 라울을 너무나 많이 닮았어요. 닮았는데 이파리의 촘촘함은 또 라울하고는 전혀 다른 느낌이랍니다. 굉장하죠? 그죠? 이렇게 샤방샤방한 얼굴도 예쁜데 거기에다가 잎 가장자리로 실핏줄을 터트려 가지고 개성이 강한 모습이랍니다. 이렇게 시, 이렇게 실핏줄들이 다 터졌거든요. 연속도 이렇게 입장 뒷, 뒷면하고 잎, 입장 가장자리에 이렇게 붉게 실핏줄이 터져서 다른 아이하고는 또 다른 멋스러움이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산정호수 다육이 머슴입니다. 오늘은 삼형제를 데리고 나왔거든요. 같은 듯 다 다른 얼굴들이거든요. 거기서 오늘은 바리, 바닐라 빈스가 가을이라서 너무 멋져서 일단 바닐라 빈스로 소개시켜 드렸는데, 바닐라 빈스하고요, 라울하고 로치하고 요 세 녀석이 뭐가 다른디? <laughs> 참 다육이들은 다 같은 듯 다른 얼굴이죠. 그죠? 뭐 비스무리한 근데 생김새도 틀리고 형태도 틀리지만 일단 자라는 습성도 많이 틀려서 아리송한 경우가 많답니다. 다육이 머슴도 모르는 경우가 더 많아요. 이제는 아는 경우보다 모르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그래서 늘 뭐 죄송스러운 <laughs> 마음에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그래도 어찌해요. 뭐 있는 데까지는 해보려고 하는데 참 어려워요. 그죠?
요 바닐라 빈스만 해도 요 바닐라 빈스만 해도 보기에는 에케베리아 같고 또 한편으로는 자라는 습성은 완전히 라울이나 로치처럼 세덤류를 닮았는데, 그러면 뭐 교배를 해서 됐는지 뭐 어찌해서 나왔는지를 모르니까 너무나 답답하답니다. 그래도 뭐 오늘은 바닐라 빈스요. 멋진 바닐라 빈스하고 라울하고 로치하고 뭐가 조금씩 틀린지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세덤의 대표적인 아이죠, 그죠? 늘 뭐 모든 분들이 한 번쯤은 키워본, 한 번쯤은 키워볼 만한 라울과 로치랍니다. 요 라울과 로치는 사촌이라고 그랬죠. 연석이 라울하고 춘맹하고 눈이 맞아서 난 아이라 그랬죠, 그죠? 교배종이요. 이렇게 로치는 라울하고는 틀리게 춘맹이 완전 파란색이잖아요, 그죠? 아, 아 파란색이 아니라 녹색이잖아요. 그래서 요 춘맹은, 아니, 로치는 춘맹을 닮아서 이렇게 연한 푸른 빛깔에 파란 빛깔에 은은함을 띠고 있거든요. 연속이 로치고요. 연속은 뭐 세덤의 대표주자죠. 라울은 파란 느낌이 파랗죠. 거기에 백분을 뽀사시하게 바르고 있어서 신비스러움이 돈답니다. 연석은, 라울은 잎장 끝자리가 아주 불, 불그스럽게 꼭지점이 빨갛게 물이 드는 특성이 있죠. 그래서 로치하고는 또 다른 멋스러움이 있답니다. 이렇게 놓고 보시면 구분이 확실히 되시죠, 그죠? 연석은요, 라울, 연석은요, 라울의 사촌인 로치랍니다. 이렇게 놓고 보시면 완전히 구분이 되죠, 그죠? 일단은 춘맹하고 이 아이가 바닐라 빈스거든요. 바닐라 빈스는 로치와 라울하고는 틀리게 잎이 좀 로제트가 좀 에케베리아 쪽을 많이 닮았답니다. 에케베리아 쪽을 많이 닮아서 이렇게 촘촘하죠, 잎이. 라울은 세덤이라 잎이 동그란 느낌이 드는데, 요 바닐라 빈스는 잎이 좀 에케베리아 쪽을 닮아서 조금 넙대하답니다. 그냥 색감의 차이로도 로치하고는 전혀 틀리죠, 그죠? 로치는 녹색 계열의 푸르름이 좀 짠이 비치고요. 바닐라 빈스는 푸른 색깔이죠. 푸른 색깔인데 바닐라 빈스의 제일 다른 점은 잎가가, 잎가에 라인이 져져 있고요. 뒷, 잎장 뒤태에 실핏줄이 터진 듯 보이거든요. 그래서 거의 뭐 완전히 다른 모습이래 요 로치하고는 전혀 뭐 탁 보면 압니다. 그 정도로 다름이 있답니다. 너무 같아 보이죠? 멀리서 보시면 아마 구분이 잘 안 되실 거예요. 근데 가까이 보시면 요 라울은 흰 백분이 있고요. 잎장 끝 부분이 꼭지점만 빨갛죠, 그죠? 그리고 잎장이 세덤이라서 오동통한 잎을 가지고 있답니다. 잎이 오동통이죠. 요 바닐라 빈스는 잎이 좀 에케베리아 쪽 잎이잖아요. 거기에 라인, 잎장 끝에 라인이 있어요. 꼭지점이 아니죠. 연속은 라인이 있고 잎장 뒤태도 이렇게 실핏줄이 터진 듯 틀리답니다. 그리고 요 바닐라 빈스는 색감도 연한 뭐 푸른색이 좀 엷죠. 엷고 연속은 특징이 잎이 좀 반질반질한 느낌이거든요. 잎이 반질반질하고 백분이 안, 백분을 안 가지고 있답니다. 이렇게 해서 보시면 차이가 나시려나요? 요 바닐라 빈스가 이제 잎장 생김새는 완전히 에케베리아예요. 그렇지만은 자라는 습성은 완전히 늘어짐도 그렇고 요 기저 부분에서 따글따글하게 올라오는 자구들도 그렇고 완전히 라울을 많이 닮았죠. 요 라울이 늘어짐도 있고 라울은 이렇게 기저 부분에서 새끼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적심을 해서 심으면 따글따글 바글바글해지거든요. 그래서 바글바글함이 좋으시면은 잘라서 삽목하시면 아주 풍성하게 올라온답니다. 이 바닐라 빈스도 에케베리아, 다른 에케베리아랑은 틀리게 이렇게 기저 부분에서 새끼들이 바글바글 올라온답니다. 그래서 요 두 녀석은 키우실 때 따그리로 키우셔야 돼요. 너무 허접하게 키우시면 멋대가리가 없고요. 아주 바글바글 다글다글 아주 그냥 밀식 재배하듯이 빠그리로 키우셔야 멋진 자태를 유지할 수 있답니다. 머슴은 고기까지 뿐이 설명을 못 하겠는데요. 뭐가 다른디 하면 <laughs> 생김새가 조금 틀린디 랍니다. 이런 녀석들은 좀 목이 긴 화분에 늘어짐이 좋게 키우시면 좋거든요. 좀 뭐 요즘 창들은 얕은 화분이나 뭐 이런 넙대대한 아주 보기 좋은 데다 심으신다 그러면 연석, 연석은 좀 스탠드 형식으로 좀 높게 심으셔서 늘어짐을 좀 멋지게 여유만만하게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답니다. 연석이, 연석은 바닐라빈스, 연석은 라울이랍니다. 바닐라빈스는 참 예쁜 구석은 있거든요. 예쁜 구석은 있는데 연석도 에케베리아 쪽 아이를 닮아서 그런지 가끔 또 줄기 무름도 있어요. 줄기 썩음도 있어서 그런 것만 잘 피하신다면 아주 예쁘게 가꿀 수 있는 품종이랍니다. 요즘 가을이라 다육이들하고 생활하시느냐고 무척 바쁘시죠? 그래도 뭐 다육이들이 화사하게 예쁨을 주어서 늘 멋진 행복한 일상 되시어요. 다육이는 사랑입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어요. 감사합니다. 이 아이가 바닐라 빈스랍니다. 연석은 참 고귀한 면도 있고요. 그죠? 잎장 끝에 붉은 라인이 멋지기도 하고 또 잎장 뒷면에 뒤태가 예, 실핏줄 터짐이 또 신기하기도 한 바닐라 빈스랍니다. 잎장은 이렇게 에케베리아 쪽 아이를 많이 닮았고요. 잎은 단단하게 아주 매끈한 잎으로 되어 있거든요. 매끈하고 뽀사시한 얼굴이 너무나 예쁜 바닐라 빈스랍니다. 자구들이 엄청 이렇게 올라와 주거든요. 그죠? 다글다글하게 올라와 주어서 심으면 또 나름 멋스러움을 표현해주는 예쁜 다육이랍니다. 연석이 바닐라 빈스랍니다.